특례시란 실질적 자치권 확대 등을 목표로 삼십일 년 만에 개정되는 지방자치법의 개정안 중 특례시란 광역시급 행정, 재정, 사무재량권을 인정받는 새로운 형태의 자치단체입니다. 특례시가 되면 시민들에게 돌아갈 혜택, 지방자치분권 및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에 명시된 인구 백만 이상의 대도시 사무 및 조직특례 지위를 부여받음은 물론 수원, 고양, 용인, 창원시와 함께 광역시가 가진 권한 등을 추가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인구 백만 이상의 대도시에 준하는 특례시로 지정이 되면 먼저 재정적 혜택으로 지방채를 발행할 수 있으며 시민에게 세금을 부담하지 않고도 매년 삼천억 이상의 세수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 칠월 공원 일몰제가 시행되어 성남시는 기금 조성 및 지방채 발행 등으로 삼천삼백오십팔억 원의 기금을 만들어 관내 아홉 개 공원 부지를 매입해야 하는데 늘어난 세수로 지방채 발행이나 국비 지원 없이 아홉 개 공원을 살 수 있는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건축 분야의 시장 승인 권한이 확대됩니다. 현재 이십 층 이하, 연면적 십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 시장에게 승인 권한이 있지만 특례시가 적용되면 오십 층 이하, 이십만 제곱미터 미만까지 시장이 승인할 수 있습니다. 택지개발지구도 도지사와 협의해 시장이 지정할 수 있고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과 재정비 촉진 계획 결정, 사립박물관과 미술관 설립 승인 또한 시장이 할 수 있게 되며 농지 전용 허가 신청도 도지사를 거치지 않고 정부에 바로 제출할 수 있음은 물론 광역자치단체의 사무 백팔십구 개를 이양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시장이 현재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늘어나고 싱크탱크 역할을 할 지방연구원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의 혜택으로 일반시와 차별화된 특례시 지위 부여로 행정사무를 중앙정부와 직접 협의하는 등 행정 인프라 확대, 자치 권한 확보로 더 나은 행정, 복지 서비스를 시민들에게 제공, 시민의 추가 세금 없이 재정 수입 증가로 도시 인프라 확충, 학교 교육 환경 개선, 주거 취약 계층을 위한 복지 혜택 증가, 늘어난 재정력과 행정력을 기반으로 기업 지원, 투자 유치 확대, 청년과 노년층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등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특례시 지정 기준은 단지 인구수 백만에 맞춘 불합리한 기준입니다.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 직할시나 광역시 선정시 기준일 뿐 대도시 행정수요, 각 지방자치단체의 특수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선정 기준입니다. 성남시의 경우 현재 인구 구십육만 명으로 전국 기초단체 중 다섯 번째로 규모가 큰 도시이며 실질적인 행정수요는 이미 백사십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다음은 특례시 관련 성남시와 울산광역시의 비교 현황입니다. 인구수와 예산 규모를 제외하고 대부분 비슷한 수준이지만 공무원 일 인당 주민수는 울산광역시 백팔십칠 명에 비해 성남시는 삼백오십 명으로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으며 특례시 지정이 예정된 대도시와 비교해볼 때 이천십팔 년도를 기준으로 성남시의 예산 규모는 지자체 최초로 삼조 이천억 원을 넘어 용인시, 고양시보다 약 일조 원 이상 많고 재정 자립도 또한 육십이 퍼센트로 지자체 최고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방세 징수액 또한 일조 칠천억 규모로 타 도시에 비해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으며 특히 민원 처리 접수 현황은 백사십만 건에 육박해 특례시 지정이 확정된 용인시에 비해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등 여러 분야에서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첨단 클러스터를 갖춘 아시아 실리콘밸리 조성에 따른 행정수요 증가, 국토부 지정 공공택지 개발지구 조성에 따른 지역 현안 민원 급증, 의료, 문화, 예술, 교통 중심 도시로서의 기능 확대 등 성남의 특수성을 감안, 단순 거주 인구수만이 아닌 자치분권 강화와 종합행정수요 등을 고려해 특례시 지정 기준 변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현재 성남시는 인구 오십만 이상의 행정조직으로 백사십만 명에 육박하는 실질적인 행정수요를 감당해야 하므로 시민들에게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시민들에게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남시가 특례시로 지정돼야 합니다. 그동안 성남시에서는 종합행정수요를 고려한 특례시 지정 기준 변경 필요성에 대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성남시의회 특례시 관련 기자회견, 이천십팔 년 십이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월 특례시 지정 기준 토론회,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특례시 지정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하였으며 앞으로도 대도시 특례 지정 기준 개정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동행이 성남의 백 년을 열어갑니다.